한 개 더 남아있는 거 요거까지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뭐가 나오게 될지. 일단 빛이 떴습니다. 이 빛에서 게이드 구 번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구 번. 구 번 개빌. 원. 열치 어서 오시고요. 둘. 아, 쓰리. 자자자자 가자 가자 가자. 구 번아 가자. 그렇지. 야, 여러분들 안 나와야 했는데 여기서 구 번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채팅 올리세요. 야, 여기서 구 번이라 함은 여러분들 이벤트 뽑기권에서 아, 달걀구이님 별풍선 다섯 개, 아이, 아이, 초콜릿 열 개, 마이정 마이정 S에서 S플 이벤트 별표 땡땡 캐릭터 카드팩입니다. 여기 안에서 뭐가 나오는지 확인시켜보도록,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먼저 깔 수 있는 게 생겼습니다. 여기 안에서 나오는 캐릭터 카드들은 목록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사이퍼 S, 매력적인 양슬기, 기품 있는 양슬기. 요것들은 S 넘어갑시다. 사이퍼 스프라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요거 오픈까지 갈까요? 야, 좋았어. 일단 구 번 오픈은 너도 처음입니다. 제발 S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확인 한번 해봅시다. 들어왔니? 그렇지. 일단 숫자 구 획득. S에서 S뿔 뽑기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보고 계신가? 보고 계신가? 나가셨나? 설마 못 보신 겁니까? 잠깐만요. 주인님이 나가셨습니다. 아, 보고 계시네, 보고 계시네. 어, 티브님 보고 계시네. 자, 티붕이 형님, 요거 한번 까도 될까요? 그러면 여러분들 강화하던 거 마저 하고 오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기분 좋게 나와줬고, 재료를 위해서 일단은 여기 있는 거 선물함에 있는 뽑기권까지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왜 건빵이야? 몰라. 자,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까면서 재료 하나 수급해주고, 또 여기서 이벤트 뽑기권 하나 있죠? 자, 오픈해봅시다. 여기서 또 뜬금없이 영광의 빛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오 번, 육 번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아이, 올비. 허허, 올비는 좀 그러네. 자, 강화 때려봅시다. 이게 가끔씩, 가끔씩 그래요. 가끔씩. 제 계정이 건빵으로 보입니다. 아까 전엔 찜질방이었는데 지금 건빵이야. 아주 오늘 순한 시대구만. 요거 마저 하던 거 끝까지 올라가고 한 방에 수령해봅시다. 그렇지. 아이, 디붕 형님, 스뿔 부채년이도 이벤트 저격이 나아. 어, 이벤트 저격이 나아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런 것들보다는 이벤트 저격이 나아요. 스뿔은 그냥 일반 스뿔 만들어봤자 제일 좋은 게 다이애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디부 형님 이거 못 보셨습니까? 렉 걸리셨습니까 혹시?
렉 걸리셨나 보네. 이거 렉 걸리셔서 못 보신 것 같아요. 자, 요거 오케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들 전화 와서, 아이고 알겠습니다 형님. 그러면 요거 형님 아마 이거 처음입니다. 오늘 저도 처음 오픈인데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되팔기 하면 들어오는 겁니까? 어디 들어왔니? 뭐야, 합성을 안 했구나. 합성을 일단 먼저 하고요. 자, 여기서 합성을 하면 일단은 에이플 십육이 나와줍니다. 일단은 십육이면은 삼백만 원이 들어올 거예요. 선물하면 어디 확인해 봅시다. 가자. 숫자 삼십 뭐 주나? 그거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자, 삼백만 골드. 일단은 여기 삼백만 골드 공이 몇 개야? 하나 뻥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에이플 숫자 뽑기 기다려. 예, 카톡 보내주세요. 카톡 보내주세요. 요거, 요게 본 게임입니다. 아까 이벤트 팩에서 A 숫자 구가 나와, 에이플 구가 나와주면서 한 방에 저격이 성공했고요. 삼 번이 안 나온 대신 여기서 뭐가 나오게 될지 한번 오픈해봅시다. 스뿌라 가자. 어제 땡준 형님께 생각이 납니다. 스뿔. 자, 스뿌라 나오자. 일단은 까봅시다. 노랗죠. 요거는 S이든 S뿔이든 빛이 안 뜹니다. 스뿔을 향해서 하나, 둘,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리고 기프트 결제는 여러분들 현재 백 분 넘게 보고 계십니다. 추천 순발력 빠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프트 못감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해외 결제나 그리고 한도가 초과되어서 결제가 힘드신 분들은 기프트 못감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십 초 내로 코드가 발동이 됩니다. 하나, 둘, 가자! 스뿔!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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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야이씨, 스뿔도 아니고 S가 뭐니? 아이, 결국에 뭐야, 이게. 아이, 미치겠네, 이거. 휴, 스뿔을 주긴 하는 겁니까? 아이, 그래도, 아이, 괜찮다고요? 아이, 이런. 그래도 일단은 스뿔이 나와가지고 보선 확장으로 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속견 확장용으로 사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S가 튀어나와버립니다. 다크 사이퍼가 있는데, 이런 젠장할. 아, 땡중 형님. 어우, 뭔가 분위기가 산만해. 자, 여기 이 번도 뭐 쓰잘데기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요, 쓰잘데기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조금만 넣어봅시다. 아, 예, 그거 지엠님 궁금하시면 방송국 가서 사진첩 한번 확인해보세요. 골드 천 원 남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자, 현재 그럼 풀강 되어 있는 게 몇 개입니까? 요거 삼, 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삼삼 한 번 말고 한번 뽑아보고 갑시다. 한번 뽑아보고 갑시다. 자, 삼삼구는 여러분들 뭡니까? 이벤트 캐릭터 카드 뽑기권입니다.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오게 될지. 자, 여기서 S에서 S 이벤트 뽑기권 한번 노려봅시다. 이미 말씀이 된 상황이에요. 아깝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미 말씀이 끝난 상황이고요. 언제가 끝났고요. 뽑아봅시다. 자, S에서 S뿔. 여기서 과연 뭐가 나오게 될지. S뿔이 나와가지고 재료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좀 비싼 거 좀 보고. 휴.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다크 크라우스가 나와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까 한번 갔을 때는 S 사이퍼가 나와버렸어요. 원, 투, 현재 분들 백육십 분 넘게 보고 계십니다. 근데 추천이 여러분들 오십팔 밖에 안 돼요. 아, 가청자 여러분들 추천 딱 백 개 한번 넘겨주세요. 아이고, 이쁘시고 잘생기고 돈 많고 아주 인기가 많으신 우리 가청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빠르게 눌러주세요. 순발력 있게 한 번만 눌러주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야, 추천을 안 누르고 채팅만 누르고 있었구만. 다들 추천 안 누르고 추천만 누르고 있었어. 채팅만 누르고 있었어. 자, 오픈해 봅시다. 여기서 뭐가 나오게 될지. 원, 투, 쓰리, 가자! 이거 S 앨리스 미치겠다 진짜. 아, 스프리 나오긴 하는 겁니까? 아, 이씨, 아, 이건 좀 오버 아닙니까? 나쁘지 않다고요? 아, 근데 나쁘죠. 스프리 나오면 좋죠. 후, 자, 그래도 일단은 여기서 행운 아이템 골드맵 퍼골 있으신다. 퍼골 있으시고, 자, 요거 일단 마일리지 찰 때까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를 그러면, 자, 여기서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보시면 지금 숫자가 숫자가 삼 번, 삼 번이 하나 있고 사 번, 사 번이 있습니다. 요거 그러면 삼 번, 삼 번 한 번 더 갈까요? 자, 지금 보고, 아, 지금 안 보고 계시네. 지금 나가셨나봐. 잠깐만요. 지금, 지금, 아이, 주인님! 주인님! 어디 가셨습니까, 주인님? 보고 계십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형님! 나가셨어, 이거. 아이, 안 보고 계시네. 일단은 마일리지 전화하러 가신 듯. 자, 알겠습니다. 요거 그러면 먼저 마일리지 붙여드리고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삼 돈 가자고요? 사사 삼백만 원을 가자고요?
삼백을 가자고요. 여기서 슈곡을 위해서 삼, 사 번 추천. 삼, 사, 십이. 삼, 사, 십이. 일단은 예, 저도 원래 삼, 사, 십이 가려고 했어요. 아, 여기서 그러면 아, 그냥 나와 죽었지 하고 한 건데 안 나와줬습니다. 삼백도 괜찮을 거예요. 삼백 일단 한번 먹었어요. 삼삼, 삼삼구요. 일단은 요거는 주인님이 조금 바쁘신 것 같아서 바쁘신 것 같아서 요거는 일단은 킵을 하는 각이 보입니다. 오케이, 강화해보고요. 일단은 행복도 진행해보고요. 자, 어디 봅시다. 자리가 좀 나왔나요? 오케이, 마일리지 어이 설마 십 점 못 올라가겠어. 일단 전부 강화해놓고 주인형에 패스하는 게, 어, 예, 예, 땡중 형님 좋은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오케이, A 좀 나와주고 마일리지 딱 여기서 차고 갈 것 같습니다. 오케이, 마일리지 꽉 쳐줬고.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자, 여러분들 여기서 오, 육 번이 한 방에 나와줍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한 방에 오, 육 번이 나왔고요. 유튜브에 올려갑니다. 여러분들 채팅 올리세요. 채팅 올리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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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방금 들어왔는데 오, 육 뭔가요? 한 방에 <laughs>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계정에 오, 육 번이 있는 상황이고요. 자, 네모수 다시 리방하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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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편안하게 가능하겠네요. 하나만 더 나오면 빠! 오케이. 삼사삼사 십이 십이로 두 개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십이로 슈곰 아니면 슈곡을 저격. 삼사 삼사 십이 십이. 오케이. 가자. 십이 나와주고요. 여러분들 한 번 더 공부해봅시다. 일단은 제가 먼저 풀어드렸죠. 삼 곱하기 사는 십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한번 문제 냅니다. 그러면 순서 바꿔서 사 곱하기 삼은 뭡니까? 여러분들 대답해주세요. 사 곱하기 삼은 뭐예요? 오늘 저포 고큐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사 곱하기 삼은 십이. 아이고 여러분들, 아우 칭찬해드릴게요. 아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귀요미예요. <laughs> 아, 십삼이에요. 사십삼이요. 십삼이요. 칠이요. 아유 여러분들 아까 제가 공부 그렇게 미리 풀어드렸는데 그것도 못 풉니까? 어이 정말. 뭐야, 와, 삼십육 가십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아, 삼십육으로 보조 옵션 한번 가시는 겁니까 형님? 일단 삼십육만 원 축하드리고요. 또 땡중 형님. 자, 요거 뽑아봅시다. 여기서 원하는 건 딴 건 다 필요 없다. 슈곰 아니면 뽀곡을, 반지도 괜찮다고 하셨는데, 자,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비슈퍼. 한번 줘봐. 그래, 슈곰 뽑으시려고 저번에 좀 쓰셨거든? 이번에 한번 슈곰이 아주 기무띠하게 나와주니? 거절잼! 아이, 비칠링 창렬. 하타치 거절을 당했고요. 한 번 더 갑니다. 아이씨, 아이씨, 아, 이런, 이런, 이런. 휴. 자, 두 번째 오픈하였습니다. 과연 여기서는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여러분들 채팅 올릴 준비하시고요. 왠지 슈고금 개삘입니다. 슈고금 개삘! 슈곰 개삘! 하나, 둘, 가자! 슈고금이다! 아, 슈고금이네, 자꾸. 슈곰이다! 슈곰이다! 이거 슈곰이다? 잠깐만. 잠깐만요. 이 계정에 여러분들 향수가 없었습니다. 향수가 없었는데 채찍. 야, 그래도 일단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슈체가 나와줬네요. 슈퍼 채찍. 지금 이 계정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향수 오 분 있긴 한데, 배지에 물론 향수 옵션이 있긴 했지만서도 그래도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이득입니다. 이거 개이득이에요. 저 슈체 주세요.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다. 아, 중복이 아닌 게 어디야. 아, 근데 슈곰? 아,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형님, 슈곰보다는 채찍이 더 이득이 아닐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예.